이재명 대표가 경제 살리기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바로 이십 일 삼성 이재용 회장을 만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번 회동에서는 청년층 취업 지원과 함께 반도체 특별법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헌재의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 이유가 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사실상 대선 행보로도 읽혀지는데, 현재 중국이 우리나라 반도체 기술을 따라잡을 만큼 심각한 상황에서 경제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은 이 대표이기에 가장 빨리 이재용을 만나 급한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입니다. 헌재를 때려부수자라는 내란의 힘과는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인데, 지난번 주 오십이 시간제를 두고 치열한 토론을 했던 이 대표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주 오십이 시간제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처음으로 언급하는데, 관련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오십이 시간제를 하겠다고 한 일이 없어요. 합리성이 있으니 논쟁해보자예요.
아, 이제부터 토론을 해보자. 거기에 대해서.
이거를 무조건 안 된다고 하지 말자.
열어놓고.
여러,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한 이유는 사용자측은 오십이 시간 예외 제도를 새로 만들자 그러는데 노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 이미 네 개의 제도가 있는데 그거 활용하면 되지.
음. 네. 음.
이거 새로 만들어봐야 의미가 없다. 요거는 뭔가 노동 착취를 위한 새로운 제도다. 이렇게 의심을 해요.
음.
그 똑같은 걸 전혀 다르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그래, 만약에 기존의 제도로 다 커버할 수 있다면 사용자들이 원하지 않을 거고 악용될 염려가 있다고만 한다면 악용 못하게 만들면 되니 한번 모여서 얘기를 해봅시다 했는데, 제가 좀 전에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이 동그라미를 놓고요 서로 딴 얘기를 하고 있어.
음. 네. 네.
여긴 세, 세모라고 주장하고 여긴 네모라고 주장하는데 제가 동그라미를 보여주잖아요. 안 볼란다 <laughs> 이런 태도를 보여요.
그런 국면입니까, 지금? <laughs>
예, 진짜 막 억지로 보여줬어요. 바로 봐라.
예.
안 믿는 거예요. 피차.
음.
그래서 그날 제가 정리를 한 게 있죠.
네.
저는 그, 그 얘기, 그 반도체가 글로벌 경쟁을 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하고 상대적 조건에서 밀린다, 힘들다.
음.
그러니까 원하는, 개인이 원하는, 강제로 시키지 말고 원하는 반도체 업종의 연구 전문직에 한해서 연봉이 일억 삼천 내지 일억 오천을 넘는 사람들에 대해서만 일정 기간 한시적으로 오십이 시간제 예외를 하자.
예. 아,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셨고.
한, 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다.
예. 음.
그래서 제가 토론 때 물어본 거예요. 여러 사람이 지켜보는 데서 사람이 말을 하면 양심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음.
네.
양심과 체면이 있어서 상식밖에 얘기를 못해요.
음.
음.
제가 쌍방이 의심하는 핵심 쟁점을 아니까 제가 토론할 때 물어봤어요.
예.
사용자 측에. 노동자들이 자꾸 의심한다.
음.
오십이 시간 제도 예외를 만들어가지고 장시간 노동 공짜로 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라고 의심을 하니 확인해 봅시다. 물어봅시다. 이 제도를 만들어서 주 오십이 시간 곱하기 연 오십이 주 하면 이천팔백 시간이라는.
네.
지금 우리가 천팔백 시간 일한다고 전 세계 <laughs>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장시간 노동한다고 난리인데 과로사회라고 그러는데 혹시 이천팔백 시간, 천 시간도 더 넘는 이미 현 제도에 한 이백 시간 늘려서 뭐 한 삼천 시간씩 일하자는 겁니까?
음.
그거 아니죠?
음.
그 뭐라 그래요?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아닙니다. 정리했어요. 총 노동시간 늘리지 않는다. 합의됐죠?
네.
오케이.
중재하신 거예요, 대표님?
아니 그냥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를 받아낸 거지.
<laughs> 거의. 네, 네, 예.
말이 그렇잖아요.
음.
두 번째로는 노동시간을 변형시키면 힘들잖아요.
네.
건강 나빠지고. 주말에 막 밤 열두 시 넘게 일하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음.
그 수당 줍니까? 초과 근로수당, 심야 근로수당, 주말 근로수당 줍니까? 설마 그런 거 떼먹어서 임금 착취해가지고 그걸로 글로벌 경쟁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죠?
음.
물어봤더니 그렇대. 그럼 대부분 해결된 거예요.
네.
마지막 남은 게 뭐냐? 노동자 여러분, 안 한답니다. 총노동시간도 늘리지 않고 변형에 따른 이익 다 보장하고 특정 영역에 대해서만 원하는 사람만, 그것도 일억 삼천 내지 오천 넘는 고초고소득 전문직 연구자만.
음.
이거 나는 내가 보기에 이 정도 받아들여도 될 것 같은데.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거 가짜입니다. 저거 악용됩니다. 저거 말뿐입니다.
아, 그럼에도 여전히 아.
불신인 거예요. 불신이죠. 그래서 그럼 그 불신을 제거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중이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요.
예. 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런 조건으로는 이 제도를 만들 실익이 없어요.
음.
다 사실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기존에 이미 오십이 시간 제도의 예외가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뭐 자유, 재량, 근로제니 뭐 있어요. 많아. 이걸 노동부가 승인을 하거나 협의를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업계 쪽에서 우리한테 요청한 바는 오십이 시간 제도 필요 없다.
음. 음.
기존에 있는 제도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노동부가 신경 좀 써라.
네. 좀 손을 봐달라?
아니, 노동부가 신경 좀 쓸 수 있다.
아. 네.
라는 선언적 조항만 넣어달라.
어, 지금 거기까지 갔군요.
아니, 그렇게 공식적으로 요청이 왔어요.
네.
그래서 우리 그렇게 하자. 그랬더니 노동, 노동계에서 그거 안 됩니다. 원칙에 어긋납니다. 왜 어긋나냐? 그냥 현재도 그냥 할 수 있는데, 현재도 그냥 할 수 있어요.
네.
그 선언적 조항이 반드시 필요한 게 아니다. 현재도 노동부가 삼 개월까지 이 변형 근로를 허용해요. 이걸 한 육 개월로 늘리든지 오 개월로 늘리든지 하면 된다.
음.
근데 노동부가 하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안 한다. 그걸 해도 된다고 한 번 더 써달라는 요구로 바뀐 거예요.
음.
노동계는 그거 왜 해줘야 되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땡기고 밀고 실익 없는 상징 싸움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는 얘기죠.
네.
그것 좀 빼고 그러면.
네.
실익이 없잖냐, 아무런. 그냥 상징 싸움인데 지원 빨리 해주자. 지금 그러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반대하고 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영상처럼 이 대표는 주 오십이 시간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 했지만 윤정부와 국힘에서 방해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이십 일 이 대표와 이재용 회장이 만나 꼭 좋은 결실을 맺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또 다른 소식이 나오면은 바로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